안녕하세요. 스캘핑 열공 중인 주린이입니다. 오늘도 단 10원이라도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빨간불로 마무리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기도 하고요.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장엔 144원, 한 144원을 벌었는데 오늘은 욕심 안 부리고 200원 이상만 됐으면 참 좋겠네요. 유튜브에 스캘핑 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조언을 받는데요. 서두르지 말고 소액으로 단기간이 아닌 좀 장기간으로 약 1년 이상 연습과 공부를 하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소액으로 연습을 많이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본격적으로 스캘핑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침에 HTS를 열면 상당히 긴장이 돼요. 심장이 두근두근 거립니다. 다른 분들도 그런가요? 저는 오전장 이 프로그램만 열면 긴장돼요. 긴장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마이너스가 될까봐 더 긴장이 됩니다. 장 시작 10초 전
장 개시했습니다.
시너이노베이션을 시초에 한번 매수해 보겠습니다. 떨어질까봐 그냥 바로 팔았어요. 이 주린이의 마음입니다. 음봉이 떴네요. 다시 양봉이 떴고, 가만 놔둘 수가 없어요. 이 주린이는 이 불안불안해서 놔둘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언제 떨어질지 몰라가지고. 어이구, 야, 올라갈 것 같죠? 아이고, 매도가 왜 이렇게 쏟아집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올라가십시다. 올라갑시다. 아하, 이러면 안 되죠. 올라갑시다. 그렇지. 가만 놔둬야 되는데 가만 놔둘 수가 없어요. 이게 폭락할 거라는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계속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한 번 더 해보고요. 이번엔 10개만 샀어요. 10개.
저 빨간불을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많이 배우려고 이렇게 서두르지 않고 조금씩만. <gasps> 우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갑자기 폭락합니다. 폭락. 그렇지만 올라가겠죠. 올라갈 거라 믿습니다. 아, 이거는 금요일장 했던 거하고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처음에 오르는 것 같다가 하락하는 그런 현상이 오늘도 똑같습니다. 와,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하죠? 와, 야, 350원 이득을 보고 지금 2,500원 이상 날리게 생겼습니다. 아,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과연 올라갈까요? 양봉이 뜨긴 했는데, 아, 올라가 주려고 합니다. 아, 제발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마이너스 안되게. 아, 매도 폭탄 쏟아지고, 와, 왜 이렇게 던집니까? 아, 이러면 또 오늘, 아, 예감이 <laughs> 좀 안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폭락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올라갑니다. 아, 시너지 이노베이션, 네, 올라갑니다. 69,000주 뚫어주면 쭉 올라가지 않을까요? 과연, 아, 6만 주 없어졌고, 예, 만주 뚫어줍시다. 아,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죠. 4만주 쌓이고, 3만주 쌓이고. 아, 올라갈 것 같은데. 예, 올라갑시다. 올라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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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상당히 긴장이 되고요. 아, 불안불안합니다. 이 폭락할지 올라갈지 이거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긴장이 돼요. 아, 빨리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아, 그렇지. 그렇죠. 3만주 뚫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아, 또 내려가나요? 아, 또 내려가나요? 아, 10개 한번 올려놓고, 그렇지. 좋았어. 올라가자. 아, 10개는 한번 가만히 놔둬보겠습니다. 예, 더 폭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차트가 쭉쭉 올라갑니다. 그렇지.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자. 쭉쭉. 그렇지.
그렇지. 4,500원까지 가지 않을까요? 아, 쭉쭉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4,410원까지 오면 손절을 하고요. 한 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25,000주, 뚫어졌고, 15,000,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갑니다. 예, 쭉쭉 갑니다. 야, 움직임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서, 그리고 음봉이 떠서, 예, 매도를 했습니다. 아, 오늘 월요일장 첫 시작이 1,457원. 아, 좋아요. 4,500원 뚫어주려고 하네요. 아, 오늘은 그래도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 가만 놔뒀어도 쭉쭉 올라갔을 것 같은데, 아, 이제는 100%를 하진 않고 이제 한 5주나 10주 아니면 한두 주로 연습을 하겠습니다. 2,400원 정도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상승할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한 번 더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예, 좀 밑에다가 해놨고요. 네, 바로 또 10주 바로 팔았고요. 지금 1,500원 됐습니다. 한 번 더 밑에다가 예, 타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양봉으로 지금 유지가 돼서 한번 더 내려보겠습니다. 아, 계속 올라가네요. 이거는 계속 쭉쭉 올라가지 않을까요? 이게 VI까지. 움직임이 느낌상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10개 한번 넣어보고요. 495원짜리 한번 넣어보고요. 아, 계속 올라갑니다. 아, 이런 차트 좋아요. 뭐 제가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아, 이런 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아, 이거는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지금 취소를 했고요. 4,400원까지 가나요? 아, 다시 올라가고 있군요. 아, 다시 한번 490원에 대보고요. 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아, 매수가 쏟아지면 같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떻게 될지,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거 먹고 하락하나요? 먹고 하락하나요? 아, 이러면 안 되죠. 자, 손절 준비하고, 네, 그래도 조금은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네, 올라갑니다. 아, 지금 마이너스 3. 아, 제 거 타점까지만 그렇지. 예, 그거 먹어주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군요. 예, 차트는 계속 올라갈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자, 대보겠습니다. 4,500원짜리에, 아, 상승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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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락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움직임이 아주 좋아요. 네, 4,500원 먹어주나요? 아, 이거는 지금 조금 불안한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자, 매수가 쏟아지려는지 아니면 매도가 쏟아지려는지. 자, 보겠습니다. 아우, 야, 이거 제가 4,500원에 샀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 폭락합니다. 지금 이거, 아, 이거 보십시오. 우와, 폭포 쏟아집니다. 폭포. 여기에 335원짜리. 아, 여기 한번 안 먹어주나요? 왜 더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은데 여기 타점 먹어주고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어떻게 될지. 아, 그렇지, 그렇죠. 하나 먹어주고요. 더 내려가나요? 와, 와, 엄청나게 폭포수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10개 샀는데 지금 700원 마이너스. 500원 다시 가나요? 아, 갑니다, 갑니다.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이번이 마지막으로 공격을 하고요. 예, 다른 종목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는 못할 것 같아요. 불안해서. 이제 올라갈 것 같죠? 아, 매도가 쏟아지네요. 와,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안 됩니다. 이거 기준가까지 제발 안 갔으면 좋겠고요. 제발 마이너스 안 됐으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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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습니다. 아, 올라갈 것 같죠? 아, 매수가 더 많습니다. 아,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3분봉 장대 음봉이 떴긴 했는데, 아, 올라갈 조짐이 보여요. 아, 올라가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예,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하. 아, 좀 더 위에다가 걸었어야 되나요? 아, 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여기 410원짜리까지 올라갈 것 같은데, 한 번 더 공략을 해보고 싶은데, 아, 이거, 아, 이 손 떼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250원짜리, 아, 250원짜리가 아닌가요?
300원짜리 한번 타점 넣어 볼까요? 상승할 기운이 보이고 있긴 한데 300원짜리 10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딱 먹어 주려는지 한번 타점 넣어 보고요. 움직임이 적어지죠. 움직임이 적어지면 거의 하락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십시오. 자, 움직임이 적으니까 자, 하락을 하려고 안다를 쓰고 있죠. 지금 3분봉 음봉이 지금 뜨고 있어요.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이제 그만하고 다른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하락 추세에 있네요. 이런 거는 완전 바닥으로 가지 않은 이상 괜히 잡았다가 엄청난 폭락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만하라는 울림이 떴습니다. 원칙을 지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금요일보다는 오늘 월요일이 조금은 그래도 한 0.01%라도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저번 주 금요일까지만 해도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오늘은 조금 여유가 생겼는지 <clears throat> 아까 보시면 이 바로 손절을 안 하고 조금 더 지켜보고 매도를 했습니다. 이런 조금 더 지켜보고 매도를 하는 이런 기술을 계속 연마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만약에 저처럼 초보분들이 계시면 처음에는 빨리 매수하고 매도를 빨리빨리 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신 후에 조금 더 지켜보는 그런 방법을 한 단계 한 단계씩 배워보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마이너스만 된 거를 보면 제 문제점이 뭐였냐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계속 상승을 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 느낌상 상승하려고 하는 이런 종목들을 잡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싶습니다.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것만 계속 따라잡았다간 지금 이게 보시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매도 이게 쏟아지죠. 같이 따라 붙었다가 이게 매도가 훅 쏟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제가 마이너스 된 게 이런 이유가 아닌가 싶어요. 따라 붙는 거, 이 따라 붙는 돌파 매매, 돌파 매매라고 하면 돌파 매매죠. 이런 걸 잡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지 않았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힘이 아주 좋아서 따라 붙는다고 하면 이게 4, 5tick 쭉쭉쭉쭉 올라가긴 하지만 이렇게 움직임이 적은 이 종목들은 괜히 따라 붙었다가 한두 틱만 들어가면 이거는 플러스가 아니고요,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해요. 지금 좀 전에 만약에 밑에서 잡았으면 지금 5tick 이상 이게 올라가긴 했는데 이런 게 무섭다는 거예요. 이게 대부분 10개를 잡아서 한두 개만 이렇게 올라갈 뿐이지 나머지 종목들은 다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마이너스만 됩니다. 일신바이오, 제가 오전에 장 시작 전에 일신바이오를 보긴 했는데, 이거 아까 한 3%? 3, 4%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6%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13%까지 올라갔네요. 오, 좋아요. 이거 일신바이오도 시초에 매입하신 분들 축하드려요. 우와, 시너지 이노베이션 <laughs> 우와, 이걸로 제가 1600원을 먹었는데, 와, 급락, 급락. 우와, 맨 마지막에 세 번째인가요? 네 번째인가요? 세 번째? 세 번째까지만 하고 안 하기를 잘했네요. 우와, 하락 VI까지 가려고 합니다. 와, 천망다행입니다. 아니다 싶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제 예감이 딱 맞아 떨어졌네요. 우와, 이야, 이럴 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예상한 결과하고 비슷하게 맞아 떨어질 때, 그때가 참, 보람이 있어요. 그리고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공부한 노력이 딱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AP 위성이 움직임이 그전까지 거의 없다가 오늘 움직임이 상당히 좋네요. 제가 처음에 이거 스캘핑을 배울 때 그때 당시에는 AP 위성, 이 위성 쪽이 움직임이 상당히 많았어요. 위성 관련된 주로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요. 지금 차트가 이렇게 되는데 틱 차트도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무너지지는 않았는데, 그런데 틱 차트를 보니까 하락 추세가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3분봉은 상승으로, 양봉 상승 추세예요.
이럴 때 조심해야 되더라고요. 갑자기 훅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딱 말하기가 무섭게 쭉 빠지죠, 갑자기. 이런 게 상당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게 상승을 해서 우상향을 가야 되는데 우상향을 가다가 우하향으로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이럴 때 위험하다고 합니다. 이게 다시 우상향으로 가줘야 상승 흐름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밑에 바닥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 이렇게 있는데, 이 두 번째 바닥에서 이 하락이 아닌 상승으로 가면 대부분 상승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주식 프로분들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보면 대부분 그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쌍바닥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AP 위성은 3분봉 차트에서는 지금 1개, 2개, 3개, 4개. 얘는 쭉 하락할 것 같네요. 하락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수님들에 의하면 3분봉으로 1개, 2개, 3개, 3분봉에 음봉이 3개 이상이 나오면 웬만하면 들어가지 말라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 폭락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3분봉을 봤을 때 음봉이 3개다 싶으면 웬만하면 관망만 하시고 매수는 절대 안 하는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금액으로 보면 465원에서 와, 거의 뭐 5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고수님들이 한 개 한 개 말씀하시는 걸 잘 귀담아 들으면 크게 도움이 돼요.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와, 이 폭포수 쏟아집니다. 지금 여기까지. 와, 5,100원, 200원까지 떨어지나요? 엄청나게 떨어졌죠. 와, 이 배움이 상당히 좋은 겁니다. 내가 잘났다고 하기보다는 여기저기 저보다 그 다음에 본인보다 단 1이라도 잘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다 배우고 습득을 하시면 아주 아주 좋아요. 여기서 스캘핑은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9시 32분, 시간은 9시 32분이고요. 오늘 월요일 수익은 1611원, 1611원 수익이 났고요. 종목은 여기 보시면 시너지 이노베이션, 요 시너지 이노베이션에서 한 종목만 공략을 했고, 거기에서 1611원을 수익을 얻었습니다. 수량은 106주. 여기서 오전장은 마무리하고요. 한 주씩만 사서 열공을 하고요. 경험을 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